제오십팔 조 구상권. 공단은 제삼자의 행위로 보험급여 사유가 생겨 가입자 또는 피부양자에게 보험급여를 한 경우에는 그 급여에 들어간 비용 한도에서 그 제삼자에게 손해배상을 청구할 권리를 얻는다. 제일 항에 따라 보험급여를 받은 사람이 제삼자로부터 이미 손해배상을 받은 경우에는 공단은 그 배상액 한도에서 보험급여를 하지 아니한다. 제오십구 조 수급권 보호. 보험급여를 받을 권리는 양도하거나 압류할 수 없다. 제오십육 조의 이 제일 항에 따라 요양비 등 수급계좌에 입금된 요양비 등은 압류할 수 없다. 육십 조 현역병 등에 대한 요양급여 비용 등의 지급. 공단은 제오십사 조 제삼 호 및 제사 호에 해당하는 사람이 요양기관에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치료를 받은 경우에는 그에 따라 공단이 부담하는 비용과 제사십구 조에 따른 요양비를 법무부 장관, 국방부 장관, 경찰청장, 소방청장 또는 해양경찰청장으로부터 예탁받아 지급할 수 있다. 이 경우 법무부 장관, 국방부 장관, 경찰장관, 소방청장 또는 해양경찰청장은 예산상 불가피한 경우 외에는 연간 들어갈 것으로 예상되는 요양급여 비용과 요양비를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미리 공단에 예탁하여야 한다. 제육십일 조 요양급여 비용의 정산. 공단은 산업재해보상보험법 제십 조에 따른 근로복지공단이 이 법에 따라 요양급여를 받을 수 있는 사람에게 산업재해보상보험법 제사십 조에 따른 요양급여를 지급한 후 그 지급결정이 취소되어 해당 요양급여의 비용을 청구하는 경우에는 그 요양급여가 이 법에 따라 실시할 수 있는 요양급여에 상당한 것으로 인정되면 그 요양급여에 해당하는 금액을 지급할 수 있다. 제육십이 조 설립. 요양급여 비용을 심사하고 요양급여의 적정성을 평가하기 위하여 건강보험심사평가원을 설립한다. 제육십삼 조 업무. 심사평가원은 다음 각 호의 업무를 관장한다. 요양급여 비용의 심사, 요양급여의 적정성 평가, 심사기준 및 평가기준의 개발, 제일 호부터 제삼 호까지의 규정에 따른 업무와 관련된 조사연구 및 국제협력, 다른 법률에 따라 지급되는 급여심사의 비용 또는 의료의 적정성 평가에 관하여 위탁받은 업무, 건강보험과 관련하여 보건복지부 장관이 필요하다고 인정한 업무, 그 밖에 보험급여 비용의 심사와 보험급여의 적정성 평가와 관련하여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업무. 제육십사 조 법인격. 심사평가원은 법인으로 한다. 심사평가원은 주된 사무소의 소재지에서 설립 등기를 함으로써 성립한다. 제육십육 조 진료심사평가위원회. 심사평가원의 업무를 효율적으로 수행하기 위하여 심사평가원의 진료심사평가위원회를 둔다. 심사위원회는 위원장을 포함한 구십 명 이내의 상근 심사위원과 천 명 이내의 비상근 심사위원으로 구성하며 진료과목별 분과위원회를 둘 수 있다. 제육십구 조 보험료. 공단은 건강보험사업에 드는 비용에 충당하기 위하여 제칠십칠 조에 따른 보험료의 납부 의무자로부터 보험료를 징수한다.
제일 항에 따른 보험료는 가입자의 자격을 취득한 날이 속하는 달의 다음 달부터 가입자의 자격을 잃은 날의 전날에 속하는 달까지 징수한다. 다만 가입자의 자격을 매월 일 일에 취득한 경우 또는 제오 조 제일 항 제이 호 가목에 따른 건강보험 적용 신청으로 가입자의 자격을 취득하는 경우에는 그 달부터 징수한다. 제일 항 및 제이 항에 따라 보험료를 징수할 때 가입자의 자격이 변동된 경우에는 변동된 날이 속하는 달의 보험료는 변동되기 전의 자격을 기준으로 징수한다. 다만 가입자의 자격이 매월 일 일에 변동되는 경우에는 변동된 자격을 기준으로 징수한다. 보수월액 보험료. 제칠십 조에 따라 산정된 보수월액에 제칠십삼 조 제일 항 또는 제이 항에 따른 보험료율을 곱하여 얻은 금액. 소득월액 보험료. 제칠십일 조에 따라 산정한 소득월액에 제칠십삼 조 제일 항 또는 제이 항에 따른 보험료율을 곱하여 얻은 금액. 지역가입자의 월별 보험료액은 세대 단위로 산정하되 지역가입자가 속한 세대의 월별 보험료액은 제칠십이 조에 따라 산정한 보험료 부과점수에 제칠십삼 조 제삼 항에 따른 보험료 부과점수당 금액을 곱한 금액으로 한다. 제사 항 및 제오 항에 따른 월별 보험료액은 가입자의 보험료 평균액의 일정 비율에 해당하는 금액을 고려하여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기준에 따라 상한 및 하한을 정한다. 제칠십 조 보수월액. 제육십구 조 제사 항 제일 호에 따른 직장가입자의 보수월액은 직장가입자가 지급받는 보수를 기준으로 하여 산정한다. 휴직이나 그 밖의 사유로 보수의 전부 또는 일부가 지급되지 아니하는 가입자의 보수월액 보험료는 해당 사유가 생기기 전 달의 보수월액을 기준으로 산정한다. 제일 항에 따른 보수는 근로자 등이 근로를 제공하고 사용자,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로부터 지급받는 금품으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것을 말한다. 이 경우 보수 관련 자료가 없거나 불명확한 경우 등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사유에 해당하면 보건복지부 장관이 정하여 고시하는 금액을 보수로 본다. 제칠십일 조 소득월액. 소득월액은 제칠십 조에 따른 보수월액의 산정에 포함된 보수를 제외한 직장가입자의 소득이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금액을 초과하는 경우 다음의 계산식에 따라 산정한다. 연간 보수의 소득 마이너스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금액 곱하기 십이분의 일. 제칠십이 조 보험료 부과점수. 제육십구 조 제오 항에 따른 보험료 부과점수는 지역가입자의 소득 및 재산을 기준으로 산정한다. 다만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지역가입자가 실제 거주를 목적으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기준 이하의 주택을 구입 또는 임차하기 위하여 금융실명거래 및 비밀보장에 관한 법률 제이 조 제일 호에 따른 금융회사 등으로부터 대출을 받고 그 사실을 공단에 통보하는 경우에는 해당 대출금액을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평가하여 보험료 부과점수 산정 시 제외한다. 제일 항에 따라 보험료 부과점수의 산정 방식과 산정기준을 정할 때 법령에 따라 재산권의 행사가 제한되는 재산에 대하여는 다른 재산과 달리 정할 수 있다.
제칠십삼 조 보험료율. 직장가입자의 보험료율은 천분의 팔십의 범위에서 심의위원회의 의결을 거쳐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국외에서 업무를 종사하고 있는 직장가입자에 대한 보험료율은 제일 항에 따라 정해진 보험료율의 백분의 오십으로 한다. 지역가입자의 보험료 부과점수당 금액은 심의위원회의 의결을 거쳐 대통령령으로 정한다. 공단은 직장가입자가 제오십사 조 제이 호부터 제사 호까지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 그 가입자의 보험료를 면제한다. 다만 제오십사 조 제이 호에 해당하는 직장가입자의 경우에는 국내에 거주하는 피부양자가 없을 때에만 보험료를 면제한다. 지역가입자가 제오십사 조 제이 호부터 제사 호까지 어느 하나에 해당하면 그 가입자가 속한 세대의 보험료율을 산정할 때 그 가입자의 제칠십이 조에 따른 보험료 부과점수를 제외한다. 제일 항에 따른 보험료의 면제나 제이 항에 따라 보험료의 산정에서 제외되는 보험료 부과점수에 대하여는 제오십사 조 제이 호부터 제사 호까지 어느 하나에 해당하여 급여정지 사유가 생긴 날이 속하는 달의 그 다음 달부터 사유가 없어진 달에 속하는 달까지 적용한다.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경우에는 그 다음 그 달의 보험료를 면제하지 아니하거나 보험료의 산정에서 보험료 부과점수를 제외하지 아니한다. 급여정지 사유가 매월 일 일에 없어진 경우 제오십사 조 제이 호에 해당하는 가입자 또는 그 피부양자가 국내에 입국하여 입국일이 속하는 달에 보험급여를 받고 그 달에 출국하는 경우. 제칠십오 조 보험료의 경감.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는 가입자 중 보건복지부령으로 정하는 가입자에 대하여는 그 가입자 또는 그 가입자가 속한 세대의 보험료를 일부 경감할 수 있다. 섬, 벽지, 농어촌 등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지역에 거주하는 사람, 육십오 세 이상인 사람, 장애인복지법에 따라 등록한 장애인, 국가유공자 등 예우 및 지원에 관한 법률, 휴직자, 그 밖에 생활이 어렵거나 천재지변 등의 사유로 보험료를 경감할 필요가 있다고 보건복지부 장관이 정하여 고시하는 사람. 제칠십육 조 보험료의 부담. 직장가입자의 보수월액 보험료는 직장가입자와 다음 각 호의 구분에 따른 자가 각각 보험료액의 백분의 오십씩 부담한다. 다만 직장가입자가 교직원으로서 사립학교에 근무하는 교원이면 보험료액은 그 직장가입자가 백분의 오십을, 제삼 조 제이 목 다목에 해당하는 사용자가 백분의 삼십을, 국가가 백분의 이십을 각각 부담한다. 직장가입자가 근로자인 경우에는 제삼 조 제이 호 가목에 해당하는 사업주, 직장가입자가 공무원인 경우에는 그 공무원이 소속되어 있는 국가 또는 지방자치단체, 직장가입자가 교직원인 경우에는 제삼 조 제이 호 다목에 해당하는 사용자, 직장가입자의 소득월액 보험료는 직장가입자가 부담한다. 직장가입자의 보험료는 그 가입자가 속한 세대의 지역가입자 전원이 연대하여 부담한다. 직장가입자가 교직원인 경우 제삼 조 제이 호 다목에 해당하는 사용자가 부담액 전부를 부담할 수 없으면 그 부족액을 학교에 속하는 회계에서 부담하게 할 수 있다. 제칠십칠 조 보험료의 납부의무.
직장가입자의 보험료는 다음 각 호의 구분에 따라 다음 그 각 호에서 정한 자가 납부한다. 보수월액 보험료 사용자. 이 경우 사용자의 사업장의 사용자가 두 명 이상인 때에는 그 사업장의 사용자는 해당 직장가입자의 보험료를 연대하여 납부한다. 소득월액 보험료 직장가입자. 직장가입자의 보험료는 그 가입자가 속한 세대의 직장, 지역가입자 전원이 연대하여 납부한다. 다만 소득 및 재산이 없는 미성년자와 소득 및 재산을 고려하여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기준에 해당하는 미성년자는 납부 의무를 부담하지 아니한다. 사용자는 보수월액 보험료 중 직장가입자가 부담해야 하는 그 달의 보험료액을 그 보수에서 공제하여 납부하여야 한다. 이 경우 직장가입자에게 공제액을 알려야 한다. 제칠십팔 조 보험료의 납부기한. 제칠십칠 조 제일 항 및 제이 항에 따라 보험료 납부 의무가 있는 자는 가입자에 대한 그 달의 보험료를 그 다음 달 십 일까지 납부하여야 한다. 다만 직장가입자의 소득월액 보험료 및 지역가입자의 보험료는 보건복지부령으로 정하는 바에 따라 분기별로 납부할 수 있다. 제팔십일 조 보험료 등의 독촉 및 체납처분. 공단은 제오십칠 조, 제칠십칠 조, 제칠십칠 조 이, 제칠십팔 조 이 및 제백일 조에 따라 보험료 등을 내야 하는 자가 보험료 등을 내지 아니하면 기한을 정하여 독촉할 수 있다. 이 경우 직장가입자의 사용자가 두 명 이상인 경우 또는 지역가입자의 세대가 두 명 이상으로 구성된 경우에는 그중 한 명에게 한 독촉은 해당 사업자의 다른 사용자 또는 세대구성원인 지역가입자 모두에게 효력이 있는 것으로 본다. 제일 항에 따라 독촉할 때에는 십 일 이상 십오 일 이내에 납부기한을 정하여 독촉장을 발부하여야 한다. 공단은 제일 항에 따른 독촉을 받은 자가 그 납부기한까지 보험료 등을 내지 아니하면 보건복지부 장관의 승인을 받아 국세체납처분의 예에 따라 이를 징수할 수 있다. 제팔십칠 조 이의신청. 가입자 및 피부양자의 자격, 보험료 등 보험급여, 보험급여 비용에 관한 공단의 처분에 이의가 있는 자는 공단에 이를 신청할 수 있다. 요양급여 비용 및 요양급여의 적정성 평가 등에 관한 심사처분의 평가, 심사평가원의 처분에 이의가 있는 공단, 요양기관 또는 그 밖의 자는 심사평가원에 이의를 신청할 수 있다. 제일 항 및 제이 항에 따른 이의신청은 처분이 있음을 안 날부터 구십 일 이내에 문서로 하여야 하며 처분이 있은 날부터 백팔십 일이 지나면 제기하지 못한다. 다만 정당한 사유로 그 기간에 이의신청을 할 수 없음을 소명한 경우에는 그러하지 아니한다. 제삼 항의 본문에도 불구하고 요양기관이 제사십팔 조에 따른 심사평가원의 확인에 대하여 이의신청을 하려면 같은 조 제이 항에 따라 통보받은 날부터 삼십 일 이내에 하여야 한다. 제팔십팔 조 심판청구. 이의신청에 대한 결정에 불복하는 자는 제팔십구 조에 따른 건강보험분쟁조정위원회에 심판청구를 할 수 있다. 이 경우 심판청구의 제기기간 및 제기방법에 관하여는 제팔십칠 조 제삼 항을 준용한다. 제일 항에 따라 심판청구를 하려는 자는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심판청구서를 제팔십칠 조 제일 항 또는 제이 항에 따른 처분을 한 공단 또는 심사평가원에 제출하거나 제팔십구 조에 따른 건강보험분쟁조정위원회에 제출하여야 한다.
제팔십팔 조에 따른 심판청구를 심리 의결하기 위하여 보건복지부에 건강분쟁조정위원회를 둔다. 분쟁조정위원회는 위원장을 포함한 육십 명 이내의 위원으로 구성하고, 위원장을 제외한 위원 중 한 명은 당연직 위원으로 한다. 이 경우 공무원이 아닌 위원이 전체 위원의 과반수가 되도록 하여야 한다. 분쟁조정위원회의 회의는 위원장, 당연직 위원 및 위원장이 매 회의마다 지정하는 일곱 명의 위원을 포함하여 총 아홉 명으로 구성하되, 공무원이 아닌 위원이 과반수가 되도록 하여야 한다. 분쟁조정위원회는 제삼 항에 따른 구성원 과반수의 출석과 출석위원 과반수의 찬성으로 의결한다. 제구십 조 행정위원. 공단 또는 심사평가원의 처분에 이의가 있는 자는 제팔십칠 조에 따른 이의신청 또는 제팔십팔 조에 따른 심판청구에 대한 결정에 불복하는 자는 행정소송법에서 정하는 바에 따라 행정소송을 제기할 수 있다. 제구십일 조 시효. 다음 각 호의 권리는 삼 년 동안 행사하지 아니하면 소멸시효가 완성된다. 보험료, 연체금 및 가산금을 징수할 권리, 보험료, 연체금 및 가산금으로 과오 납부할 금액을 환급받을 권리, 보험급여를 받을 권리, 보험급여 비용을 받을 권리. 제사십칠 조 제삼 항 후단에 따라 과다 납부된 본인 일부 부담금을 돌려받을 권리, 제육십일 조에 따른 근로복지공단의 권리. 제일 항에 따른 시효는 다음 각 호의 어느 하나의 사유로 중단된다. 보험료의 고지 또는 독촉, 보험급여 또는 보험급여의 비용을 청구, 휴직자 등의 보수월액 보험료를 징수할 권리의 소멸시효는 제칠십구 조 오 항에 따라 고지가 유예된 경우 휴직 등의 사유가 끝날 때까지 이를 진행하지 아니한다. 제일 항에 따른 소멸시효 기간, 제이 항에 따른 소멸 시효 중단 및 제삼 항에 따른 시효 정지에 관하여 이 법에서 정한 사항 외에 민법을 따른다. 제구십삼 조 근로자의 권익보호. 제육 조 제이 항 제각 호의 어느 하나에 해당하지 아니하는 모든 사업자의 근로자를 고용하는 사용자는 그가 그 고용한 근로자가 이 법에 따른 직장가입자가 되는 것을 방해하거나 자신이 부담하는 부담금이 증가되는 것을 피할 목적으로 정당한 사유 없이 근로자의 승급 또는 임금 인상을 하지 않거나 해고나 그 밖의 불리한 조치를 할 수 없다. 제구십육 조 자료의 제공. 공단은 국가, 지방자치단체, 요양기관, 보험업법에 따른 보험회사 및 보험료율 산출기관, 공공기관의 운영에 관한 법률에 따른 공공기관, 그 밖의 공동단체 등에 대하여 다음 각 호의 업무를 수행하기 위하여 주민등록, 가족관계등록, 국세, 지방세, 토지, 건물, 출입국 관리 등의 자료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자료를 제공할 수 있도록 한다. 가입자 및 피부양자의 자격관리, 보험료의 부과, 징수, 보험급여의 관리 등 건강보험사업의 수행. 제십사 조 제일 항 제십일 호에 따른 업무의 수행. 심사평가원은 국가, 지방자치단체, 요양기관, 보험업법에 따른 보험회사 및 보험료율 산출기관, 공공기관의 운영에 관한 법률에 따른 공공기관, 그 밖의 공공단체 등에 대하여 요양급여비용을 심사하고 요양급여의 적정성을 평가하기 위하여 주민등록, 출입국관리, 진료기록, 기록, 의약품 공급 등의 자료로서 대통령령으로 정하는 자료를 제공하도록 요청할 수 있다. 제구십육 조의 이 금융정보의 제공. 공단은 제칠십이 조 제일 항의 단서에 따른 지역가입자의 보험료 부과점수 산정을 위하여 필요한 경우 금융실명거래 및 비밀보장에 관한 법률 제사 조 제일 항에도 불구하고 지역가입자의 제칠십이 조 제삼 항에 따라 제출한 동의서면을 전자적 형태에 바꾼 문서에 의하여 금융회사 등의 장에게 보고 금융정보를 제공하도록 요청할 수 있다. 제일 항에도 불, 제일 항에 따라 금융정보의 제공을 요청받은 금융회사 등의 장은 금융실명거래 및 비밀보장에 관한 법률 제사 조에도 불구하고 명의인의 금융정보를 제공하여야 한다.